자, 오늘은 카피바라고 칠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번 예상했듯이 역시나 펫러쉬가 등장을 했죠. 이번 펫러쉬도 동일하게 한 라운드 돌려면은 페달 사천 개가 필요하고 보상으로 암월 쿠폰 그리고 신의 망치 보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도 그동안 모아온 페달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지금 십일 케이 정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번에 삼 라운드 정도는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지금 구 레벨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현재 팔 레벨 확률은 신화까지만 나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십일 레벨까지는 찍어야 불멸이 나올 확률 영 점 영오 퍼센트가 생기게 되죠. 자, 뽑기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 뽑기 하면서 전설 등급의 선인장 투사 건너뛰기 눌러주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서 이제 전설 등급은 심심치 않게 잘 보입니다. 잘 나오죠? 쭉쭉쭉 뽑아주면서 자, 신화 반짝이 등장. 자, 그리고 꼭 높은 등급 녀석들이 아니더라도 일반 녀석들을 모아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있죠. 그 레벨업을 통해 얻게 되는 능력치들로 전투력이 꽤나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너무 속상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구 레벨을 찍게 되면은 펫을 세 마리 출전시킬 수가 있게 되죠. 이것도 좀 더 한꺼번에 많이 뽑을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좋긴 할 텐데. 좋아, 반짝이랑 자마 여우까지 등장. 자, 이 정도면은 신화 등급도 다 모았다고 보면 되죠. 자, 일단 가지고 있는 거 웬만큼 전부 사용을 하면서 십일 레벨까지 찍어줬습니다. 십일 레벨 되게 되면 이제 불멸 등급을 얻을 확률도 영 점 영오 퍼센트 생기게 되죠. 그렇다면은 일단 펫러쉬 쪽에 가가지고 보상부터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펫러쉬 이천 개 보상, 삼천 개, 사천 개까지 받아주면서 한 사이클 보상 받아줍시다. 그리고 두 번째 사이클. 와, 이번 페달 뽑기에서 보상 진짜 많이 얻겠는데요. 자, 두 번째 사이클도 완료. 세 번째 사이클. 자, 세 번째 사이클도 완료. 잘하면 네 번째 사이클도 돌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페달을 추가적으로 받았으니까 과연 불멸 등급이 뽑힐지 바로 뽑기 가보도록 하죠. 불멸 등급 나와라. 솔직히 영 점 영오 퍼센트여서 확률이 진짜 낮긴 하거든요. 과연 펫 뽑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불멸 등급은 어떤 녀석이 있을지. 설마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 이천 개 뽑는데?
<gasps> 나왔다. 아니 잠깐만, 불멸 등급에 엘사가 그냥 띠링하고 등장하는데요? 와, 이거 펫 뽑기 레벨 십일 레벨 찍는 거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엘사를 그냥 이렇게 얻어버리네. 자, 일단 한 천 번 뽑을 때 한 번 나오긴 했습니다. 자, 과연 이번 두 번째 녀석, 두 번째도 뭔가 얻을 수 있을지. 엘사는 제가 갖고 있던 녀석이기 때문에 없는 녀석 하나 나와주면 좋겠는데. 와, 이렇게 해주면서 엘사가 또 나왔습니다. 아니 뭐지? 엘사만 나오는데. 자, 엘사 벌써 두 개째. 자, 아무튼 불멸 등급도 꽤 나온다는 점. 자, 일단 이렇게까지 뽑아주면서 한 육백 개 정도만 더 모으면은 사 라운드 보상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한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 천천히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뽑으면서 십오 케이 하면서 현재 랭킹 삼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랭킹 일 등이 십육 케이밖에 안 되죠. 자, 이렇게 뽑기를 해주면서 현재 제 펫 상황을 보게 되면은 불멸은 엘사 하나, 자, 그 다음 신화는 슬라임 왕하고 유니콘, 반짝이, 자마여우, 아기 화염 드래곤까지 있습니다. 자, 일단 이런 경우에 보통 이렇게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엘사랑 덤보 필수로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 슬라임 왕. 자, 오늘은 이렇게 칠 주차 펫 러쉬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 펫 뽑기 레벨 십일 레벨을 찍게 되면은 불멸이 등장하는데 아직까지는 엘사밖에 못 얻어봤습니다. 또 어떤 녀석들이 나오게 될지 추후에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